현역가왕 조영수가 또 한 번 대한민국 가요계를 발칵 뒤집었다. 이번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단 열한 살의 트로트 신동 황민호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다. 과연 조영수는 왜 이 어린 소년을 선택했을까? 그리고 그가 만든 신곡은 왜 오직 황민호만이 소화할 수 있을까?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자. 조영수, 그 이름만으로도 대한민국 가요계의 신뢰와 품격을 보증하는 현역 가왕. 발라드, 댄스, 트로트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그의 음악 세계는 이미 대중의 찬사를 받아왔다. 그러나 이번엔 그도 전례 없는 도전에 나섰다. 바로 단 한 명, 황민호만을 위해 삼 박 삼 일 밤을 새워 만든 곡이다. 조영수는 이 곡을 작업하며 주변과의 연락을 끊고 음악에 몰두했다고 한다. 이번 곡만큼은 그 어떤 방해도 받고 싶지 않았다고 밝힌 그의 발언은 이 곡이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의 곡은 이미 수많은 히트곡들로 사랑받아왔지만 이번 곡은 그 이상이었다. 오직 황민호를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황민호는 단순히 목소리가 좋은 어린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 마치 오랜 무명 시절의 아픔과 기다림을 경험한 베테랑처럼 구슬픈 감정을 풀어낸다. 노래할 때마다 그의 목소리에는 놀라울 정도로 깊은 울림과 진솔한 감정이 담겨있다. 조영수는 황민호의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그의 독보적인 재능에 완전히 사로잡혔다고 한다. 이 소년은 단순히 잘하는 수준을 넘어섰다. 그는 음악을 사랑하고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 이처럼 황민호는 자신의 나이를 초월한 감정 표현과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었다. 황민호의 나이가 열한 살이라는 점은 트로트 역사에서 유례없는 사건이다. 대개 트로트는 경험과 연륜이 필요한 장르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황민호는 기존의 틀을 깼다. 그의 노래를 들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열한 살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는 트로트 특유의 꺾기와 장단을 완벽히 이해하며 무대 위에서는 자신만의 분위기로 관객을 사로잡는다. 그의 무대를 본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면 무대에 빨려 들어가는 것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조영수가 황민호만이 이 곡을 소화할 수 있다고 확신한 이유는 그의 천부적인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때문이다. 황민호는 매일 밤낮으로 노래 연습을 하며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해왔다. 그는 단순히 어린 소년이 아니라 열정과 노력으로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뛰어넘는 가수다. 조영수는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음악이 아니다. 이제는 가장 현대적이고 뜨거운 장르로 재해석되고 있다며 황민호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그의 이번 곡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이는 트로트 세대 교체를 상징하는 기념비적 작품이 될 것이다. 황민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것을 넘어선다. 그는 노래를 통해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킨다. 그의 노래는 억지로 짜낸 눈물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진솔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다. 이번 곡을 처음 들었을 때 황민호는 마치 내 마음속 이야기를 누군가 읽고 그대로 노랫말로 옮겨준 것 같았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의 말처럼 이 곡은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황민호 자신을 대변하는 작품이다. 조영수와 황민호, 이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선다. 이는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명적인 사건이다. 황민호는 이제 단순한 신동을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의 미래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조영수의 신곡과 황민호의 목소리가 만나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대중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했다. 그리고 이들의 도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계 전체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이제 곧 선보일 이들의 작품이 어떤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지 그 드라마틱한 순간을 함께 지켜보자. 또한 황민호의 재능과 영향력은 단순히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제음악계의 여러 전문가들은 그의 탁월한 재능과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음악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제음악 분석 전문가들은 황민호의 노래를 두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감정의 깊이를 놀랍도록 정확히 표현하며 마치 오랜 인생을 산 사람처럼 진정성이 느껴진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는 그의 목소리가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뿐만 아니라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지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감미로운 음색과 탄탄한 발성을 기반으로 한 그의 노래는 트로트 장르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음악 비평가들은 황민호가 단순히 가창력 좋은 가수에 그치지 않고 무대 위에서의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과 독창적인 해석을 통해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다고 분석합니다. 이러한 면모는 그가 단순한 신동이 아니라 앞으로의 음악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합니다. 한 미국의 음악 평론가는 황민호는 트로트를 통해 한국적인 감성을 글로벌한 언어로 번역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문화적 교류의 역할까지 수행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평가했습니다. 황민호의 성장 가능성 또한 국제 무대에서 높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영국의 한 음악 매체는 그를 두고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예술적인 아이콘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녔다고 언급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긍정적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국내 음악 시장에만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을 높게 평가한 것입니다. 실제로 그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 등 글로벌 플랫폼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황민호의 재능과 더불어 그의 영향력과 경제적 가치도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가 가진 상업적 잠재력에 대해 황민호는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아티스트에 그치지 않고 그의 독창적인 이미지와 음악적 재능으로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라고 평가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부상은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의 부흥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 아시아권에서는 이미 그의 이름이 널리 알려져 있으며 그의 음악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음악 평론가는 황민호는 한국 트로트의 미래이자 전통과 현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아시아 전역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황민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그만의 독특한 스토리텔링 능력을 통해 관객들에게 감동을 전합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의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연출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이는 음악을 넘어선 예술적 경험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 프랑스의 음악 비평가는 황민호의 음악에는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삶에 대한 성찰과 위로가 담겨있다. 그의 노래는 모든 세대와 문화의 벽을 허물고 사람들의 마음을 잇는다고 언급했습니다. 황민호의 성공은 또한 어린 세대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중요한 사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통해 자신의 꿈을 이루어가고 있으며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 뒤에서의 노력과 연습에 대한 자세는 음악계 후배들에게 큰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선 음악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국 황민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 시대를 열어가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노력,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열정은 앞으로 그가 한국을 넘어 세계 음악계에서도 큰 발자취를 남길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그의 행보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한국 음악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